자, 이번 시간은 보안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여기 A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B라는 나라가 있고요. 여기 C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A라는 나라랑 B라는 나라가 동맹을 맺은 상태예요. 자, 여기서 얘가 문서를 하나 전달한다고 할게요. B라는 나라에. 그러면 보통 옛날이라고 치면 지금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한 천년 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 천년 전에 이렇게 문서를 하나 전달할 건데 어떤 문서를 전달할 거냐면 어떤 중요한 문서를 하나 전달할 거예요. C 나라에 들키면 안 되는. 그러면 내가 어떤 문서를 그냥 들고 가게 되면 C 나라에서 중간에 낚아채가지고 훔쳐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너 뭐야? 해서 중간에 낚아채서 이 문서를 훔쳐가지고 C 나라에서 A 나라에서 B 나라로 어떤 데이터를 보내는지를 알 수 있어요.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문서에 그 씨아이에이라고 있습니다. 자, 씨아이에이라는 게 있는데 C는 얘들 뭐라고 하냐면 confidentiality라고 해서 confidential, 기밀성이라고 해요. 기밀성. 이 기밀성이라는 건 이 보안이 노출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C 나라가 이 문서를 획득을 했잖아요. 그러면 기밀성이 깨진 거예요. 이해가 가나요? 자, 두 번째로 이 문서를 전달하는데 C 나라가 이 문서를 들고 가서 읽어보고 기밀성도 깬과 동시에 뭘 하냐면 이 문서를 날리고 자기들이 문서를 하나 만들어서 새로운 문서로 만들어서 B 나라로 전달을 해요. 이거는 뭐가 깨진 거라고 하냐면 integrity라고 해서 얘가 무결성이라고 합니다. 이 문서를 변경을 했잖아요. 이 변경이 되는 거를 막는 게 무결성이거든요. 문서가 변경이 돼서 무결성이 깨져요. 이렇게 되면 이 문서가 B나라로 전달되는 순간 결국 무엇이 깨진 거냐면 가용성이 깨진 겁니다. A는 ability라고 해서 가용성이라고 해요. 가용성. 내가 원하는 문서에 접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근데 제대로 접근을 못했죠. 왜냐하면 문서가 위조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가용성이 깨져요. 결국 일반적인 문서를 그냥 보내게 되면 이 씨아이에이가 다 깨지게 됩니다. 어떤 C나라에서 이 데이터를 획득하는 순간. 그래서 이 씨아이에이를 지켜야 보안을 유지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기밀성을 유지하는 방법 말고 가용성을 유지하는 방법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가용성을 유지하려면 이 문서를 보낼 때 이 문서 양옆으로 누가 있으면 되냐면 최고의 전사들을 같이 보내면 이 문서를 뺏기지 않겠죠. 최고의 전사들이니까. 그래서 문서를 지키는 거예요. 이게 가용성입니다. 근데 이 최고의 전사라고 해도 뭐 C나라에도 최고의 전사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coughs> 그래서 C나라의 최고의 전사들이 얘들을 다 죽여버리면 문서를 획득할 수 있죠. 그러면 기밀성은 유지가 되지 않죠. 그래서 이 문서를 어떻게 하냐면 암호화를 해요. 이 문서를 암호화를 하게 되면 이 문서를 획득당할 수는 있어도, 가용성이 깨질 수는 있어도 이 문서 자체는 기밀성이 유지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암호화를 할 때 A라는 열쇠로 만약에 잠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A라는 키로 잠궜어요, 문서를. 그래서 이 A 열쇠가 없으면 이 문서를 못 열어요. 그러면 기밀성이 유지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당연히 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근데 A라는 열쇠로 잠궈도 우리가 만약에 뭐 집에 그 뭐 <coughs> 예를 들어서 금고가 하나 있는데 금고가 이 금고가 되게 가벼워요. 한 일 킬로그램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이 금고를 내가 A라는 열쇠로 잠궜어요. 뭐 아무도 못 열어보겠죠. 하지만 금고 자체를 털어갈 수 있잖아요. 그럼 뭐가 깨지는 거예요? 무결성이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금고를 여기다가 놔둘 수 있잖아요. 새로운 금고.
그쵸? 그래서 이 금고를 벽에다가 딱 붙여놔야 되겠죠. 절대 안 떨어지게. 그래야지 무결성을 유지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A라는 열쇠가 있으면 항상 뭘 할 수 있죠? 금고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고, A라는 열쇠만 있다고 금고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죠. 금고가 벽에 딱 달라붙어 있어야지 딴 데 안 가니까 A라는 열쇠를 가지고 벽에 딱 달라붙어 있는 그 금고에 접근을 하면 가용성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씨아이에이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가 가시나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A라는 열쇠로 잠궜는데 B 나라에서 A라는 열쇠가 없어서 이 문서를 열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가용성이 깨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A라는 나라도 A라는 열쇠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A 나라에서 A 열쇠를 전달을 결국은 해야 된다는 거죠. B 나라한테. 그때 C 나라에게 A라는 열쇠를 털릴 수 있잖아요. 문제가 뭐냐면 열쇠 전달에 문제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A라는 열쇠로 잠그면 A 나라에서는 A 열쇠로 열어보면 되는데 B 나라에서는 A라는 열쇠가 없으니까 못 열어보니까 결국 A 나라로부터 A 열쇠를 받아야 되는데 이걸 받기 위해서는 결국 어떤 애가 A라는 열쇠를 들고 가야 되고 그렇게 되면 C 나라에서 이 열쇠를 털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문제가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제 이해하셨나요? 열쇠 전달의 문제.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에 청군이 있고요. 여기 중간에 홍군이 있어요. 빨간군이. 그리고 여기 또 청군이 있어요. 청군은 백 명이고 여기도 백 명인데 홍군이 백오십 명인 거예요. 그래서 이 청군이랑 이 홍군이랑 싸우면 무조건 홍군이 이겨요. 왜냐하면 오십 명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홍군이랑 이 청군이 싸우면 무조건 청, 이 홍군이 이겨요. 왜냐하면 오십 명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청군이 이 홍군이랑 싸워서 이기려면 방법은 딱 하나예요. 동시에 쳐들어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걸 동시에 쳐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동시에 쳐들어가자는 문서를 전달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동시에 쳐들어가자는 문서를 딱 전달을 할 때 중간에 홍군이 탈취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음. 이 문제를 아까 전에 여기서 얘기를 했어요. 위에서. 자, 그러면 이런 문제도 있어요. 무슨 문제도 있냐면 청군이 문서를 이제 전달을 했단 말이에요. 탈취를 안 한다고 가정을 하고 일단 얘기를 할게요. 자, 문서를 전달했어요. 그럼 청군이 이쪽 A라는 청군, B라는 청군이라고 할게요. A라는 청군이 문서를 전달했는데 문서 내용이 뭐냐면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밤 열 시에 쳐들어가자 라고 해서 문서를 전달했는데 청군으로부터 응답을 받아야지 청군이 제대로 보냈는지를 알 수 있겠죠. 그냥 문서만 전달한다고 해서 이 청군이 받았다는 확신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문서를 만약에 A 청구, A 청군이 전달을 했다고 해서 이날 쳐들어가면 이길 수, 이긴다는 장담을 하지를 못해요. 홍군이랑. 왜죠? B라는 청군이 그 시간에 쳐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같이. <coughs> 그래서 항상 뭘 받아야 되냐면 에크를 받아야 돼요. 에크. 응답. 응답을 무조건 받아야 돼요. 자, 응답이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응답이 오지 않으면 그 시간에 쳐들어가면 안 되겠죠. 어. 근데, 근데 응답이 온다고 해서 그 시간에 쳐들어가면 이긴다는 보장이 있을까요? 나는 문제 문서를 보냈어요. 구월 삼 일 열 시에 쳐들어가자고. 근데 비청군에서 응답이 온 거예요. 알겠어. 그래서 그 시간에 쳐들어갔어요. 막상 쳐들어갔는데 얘 혼자 가는 거예요. 얘는 안 오고. 이럴 수가 있어요. 왜죠? 왜냐하면 얘가 응답을 보내지 않았는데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문서를 전달하는데 얘가 가로채서 얘가 응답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결국은 중간에서 이런 애들이 탈취를 했을 때 탈취를 해서 얘가 응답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문서를 받아서 문서를 위조를 해요. 구월 오일이라고 위조를 해서 얘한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응답을 했어요. 이래도 지죠. 이길 수가 없죠. 그리고 이럴 수도 있죠. 문서를 전달했는데 잘 간 거예요. 그래서 청군이 응답을 해준 거예요.
응답을 하는 거를 홍군이 낚아채서 응답을 못하게 한 거죠. 그럼 청군은 문서를 구월 삼일 날 쳐들어가자고 열 시에 얘기를 해서 청군 상대방이 알았다고 정상적으로 응답을 해줬는데 이거를 홍군이 낚아챘어요. 그래서 전달 안 하는 거죠. 청군, A라는 청군한테. 그러면 누가 쳐들어가냐면 B 청군 혼자 구월 삼일 날 쳐들어갈 거예요. A 청군은 왜 안 쳐들어가죠? 응답이 안 왔으니까. 이래도 이제 전쟁을 지죠. 그래서 뭘 알아야 되냐면 이 데이터가, 이 문서가, 이 문서가, 이 문서가 누구로부터 왔는지 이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모르면, 누구로부터 왔는지를 모르면 홍군이 대신 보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걸 알아야 돼요. 문서가 누구로부터 왔는지. 그럼 문서가 위조됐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죠? 문서가 위조됐는지는 열쇠 전달의 문제만 해결하면 문서 위조는 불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청군, 다시 보여주면 청군, 홍군, 청군이 있을 때 저 문서를 이렇게 전달하는데 홍군이 이제 낚아채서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근데 문서를 위조를 할 수, 위조를 하게 되면 청군은 알 거예요. 문서가 위조됐다는 걸. 왜죠? 알 수가 없죠. 아, 죄, 죄송해요. 잘못 말했어요. 잠깐만요. 청군, 홍군, 청군이 있는데 청군이 이제 문서를 보냈는데 홍군이 이 문서를 낚아챈 거예요. 그래서 이 문서를 좀 위조를 하고 싶은데 위조를 할 수가 없어요. 왜죠? 문서가 열쇠로 잠겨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이러, 이거 이 열쇠로 잠그기만 하면 문서 위조에 대해서는 열쇠 전달만 잘 되면 해결할 수 있는데 이건 해결을 못해요. 청군이 이제 문서를 보냈는데 홍군이 낚아채서 이 문서 위조는 못하지만 새로운 문서를 만들어서 전달할 수는 있겠죠. 이렇게 됐으면 누구로부터 왔는지 여기에 대해서 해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 열쇠 전달의 문제와 도대체 이 문서는 누구로부터 왔는지 이 두 개를 해결하기만 하면 보안에 대한 이슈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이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이 다 해결이 돼야 제이더블유티 웹 토큰을 배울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